미아? 수업 중에 문자 보내면 안 되는 거 몰라요? 그건 그렇고 에이미가 있을 때 맛있는 간식을 그냥 저렇게 두면 안 되는데. 에이미가 다 먹어요. 마지막 하나까지. 야, 에이미, 너 뭐 먹어? 혹시 내 쿠키 먹는 거 아니지? 안 돼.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이거 먹으려고 오후 내내 기다렸는데. 그래, 너 다음 주 내 생일에 절대 초대 안 할 거야, 에이미. 아, 좋은 아침이에요. 이를 닦을 시간이군요. 어제 저녁에 마늘 통닭을 먹었더니 입안이 너무 텁텁해요. 잠깐만, 그러고 보니 내 오레오 쿠키 먹은 거에 대해서 에이미한테 복수를 해야 하는데. 좋은 복수 방법이 생각났어. 오레오 쿠키 가운데 크림을 제거하세요. 흰 치약을 오레오 쿠키 사이에 짜 넣어서 일반 크림처럼 보이도록 만듭니다. 맛있겠죠? 쿠키를 다시 겹쳐서 일반 오레오 쿠키처럼 보이게 하세요. 진짜처럼 보이죠? 좋은 아침, 에이미. 안녕. 좋았어. 공책부터 꺼내고 그리고 내 쿠키. 에이미, 오레오 하나 먹을래? 당연하지. 고마워. 이건 민트 맛인가? 그런데 맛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빨리 누가 쓰레기통 좀 갖다 주세요. 험한 걸 보기 전에. 오후에 뭔가 재밌는 일을 찾고 있다고요? 아, 이거면 충분해. 에밀리가 그걸 거기에 둔 걸 후회하게 되겠네요. 이번 장난에는 열쇠와 불지 않은 풍선이 하나 필요합니다. 열쇠를 풍선 안에 넣어주세요. 어려워 보여도 잘해보시면 될 거예요. 됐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번엔 열쇠가 든 풍선을 잘 불어주세요. 너무 세게 불지는 마시고요. 이 정도면 됐겠지? 나 쇼핑몰에 가려고. 혹시 내 차 열쇠 봤어? 여긴 없고 도대체 어디에 둔 거지? 진짜 다 찾아봐도 없어. 다 찾아봤다고? 야, 내 열쇠가 왜 거기 있어? 세상에, 이 풍선들 사이에서 열쇠를 어떻게 찾으라는 거야? 이게 뭐야? 여기서 생일 파티라도 열려는 거야? 에밀리는 쇼핑하러 가는 대신 풍선 정리나 해야 할 것 같네요. 어휴, 올리비아, 대체 왜 이런 장난을 치는 거야? 친구에게 진짜로 겁을 주고 싶으신가요? 잠깐, 먼저 이 교활한 트릭을 배워보세요. 무슨 일이 일어날지 한번 보자고요. 이 장난에는 간단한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스프레이의 뚜껑을 열고 리본을 단 압정을 분사구에 고정해주세요.
이제 테이프를 그 위에 붙이고 노즐을 아래로 누르게 만들어주세요. 이제 부엌 찬장 한 곳에 캔을 붙입니다. 테이프로 선반 벽에 잘 고정시켜주세요. 긴 리본의 끝을 찬장 안쪽 문에 테이프로 고정시켜주시고요. 이제 불쌍한 우리 친구들이 함정에 빠질 때까지 기다리면 돼요. 자, 준비하시고요. 아이고, 에밀리가 이 장난에 완전히 걸려들었네요. 에밀리는 이제 제대로 샤워를 좀 해야겠네요. 으, 그만! 별로 맛있어 보이진 않네요. 하, 메롱. 으, 이거 대체 뭘로 만들어진 거야? 거기서 너 잡히면 진짜 큰일 날 줄 알아. 안녕, 올리비아. 아, 이거 새로운 키아누 리브스 영화네? 나 이거 하나만 먹어도 돼? 엄청 인색하게 구네. 나눠주기 싫다고? 내가 교훈을 주지. 올리비아, 내가 트릭을 보여줄게. 손을 이렇게 잡아봐. 이제 내가 네 손가락 사이에 손가락을 집어넣을 거야. 짠! 이제 넌 손을 쓸 수 없지. 메롱. 야, 내 손 돌려줘. 세상에 이 치즈 과자는 정말 최고라니까. 어서 놔줘, 에밀리. 라나와 릴리는 서로에게 장난을 치는데 도가 트기도 했지만 가끔은 힘을 합쳐서 누군가를 골리기도 합니다. 진짜 이보다 더 지루할 수 있을까? 몇 초 동안 눈을 감아도 아무도 눈치채지 못할지도 몰라. 들었어? 세상에, 케빈이 엄청 숙면하고 있나 봐요. 저렇게 코를 고는 게 보통 일은 아니잖아요. 장난꾸러기들에게 누군가의 숙면은 장난을 쳐달라고 비는 것과 마찬가지죠. 네, 라나는 확실히 꿍꿍이가 있네요. 릴리, 케빈에게 공짜로 매니큐어를 발라주는 게 어떨까? 그래, 해보자. 친구가 깊은 잠을 자고 있다고 확신한다면 인조 손톱으로 친구의 손을 변신시켜주세요. 손톱의 한쪽에 접착제를 바르고 살짝 눌러주기만 하면 됩니다. 열 손가락이 모두 아름다워졌다면 불쌍한 친구를 깨워주세요. 오, 오, 오. 어? 내가 언제 네일을 받았지? 케빈 조금 여성스러워졌을지 몰라도 손톱이 아주 예뻐요. 다른 사람이 보기 전에 숨겨야겠어. 라나, 릴리 조심하세요. 케빈이 이번 장난에 대한 복수를 잊지 않을 테니까요. 그리고 제일 좋은 점은 뭘까요? 바로 간식을 먹는 거죠. 나 과자 좀 줘. 다 먹은 것 같은데. 가서 하나 더 가져와, 동생. 아, 동생 좋다는 게 다 뭐예요. 메롱. 언니가 과자를 갖다 달라고 했겠다. 그러면 내가 또 가져다 줘야지. 이번 장난에서 필요한 건 과자통과 풍선입니다.
수도꼭지에 풍선을 연결해 물을 채우고 풍선을 통에 넣습니다. 잘 채워주세요. 물이 바로 터질 수 있도록 끝까지 잘 채워주세요. 물이 가득 차면 풍선을 묶지 말고 이렇게 옆으로 붙여주세요. 가장자리에 연결한 후 속뚜껑을 그 위로 덮고 플라스틱 뚜껑을 다시 올려주세요. 자, 이제 봅시다. 언니, 여기 과자 가져왔어. 오, 이제 라나는 큰일 났네요. 갑니다. 우! 누가 과자 달랬지 물 달랬어? 아, 릴리 제대로 한 건 했네요. 이제 다신 함부로 뭘 못 시키겠어요. 하지만 지금은 우선 얼른 도망쳐요. 내가 복수할 거야, 릴리. 아, 조심해요. 와, 릴리가 정말 빠르네요. 어떻게 복수해주지? 부엌에 놓인 달걀이 라나에게 아이디어를 준 것처럼 보이네요. 달걀 작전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 장난에는 날계란 1개와 초콜릿 계란 1개가 필요합니다. 녹은 초콜릿을 날달걀에 붓습니다. 똑같아 보이도록 초콜릿 달걀 위에도 부어주세요. 일단 초콜릿이 마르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오, 릴리, 어디 있니? 아, 언니다. 릴리 안녕. 나 너한테 화 안 났어. 내가 만든 맛있는 디저트 같이 먹자. 달걀 모양 초콜릿 하나 먹을래? 잠깐만, 난 바보가 아니야. 언니가 먹게 하려는 달걀은 먹지 않겠어. 이거 먹을게. 그리고 놀라운 반전은 릴리는 날달걀 초콜릿을 골랐다는 거죠. 진짜 대박일 거예요. 하하, 봤지? 복수 성공. 내가 병이라도 걸리면 다 언니 책임이야. 미안해, 좀 늦었지? 잠깐 이메일 좀 빨리 확인할게. 야, 오늘 아침에 나한테 무슨 일이 일어난 줄 알아? 릴리 내 말 듣고 있어? 저기요, 듣고 있어? 어휴, 말을 말자. 어, 동생한테 전화 왔어. 어, 왜? 아니, 괜찮아, 안 바빠. 말해도 돼. 점심을 먹는데 친구가 계속 핸드폰에 몰두하면 기분 나빠요. 대체 뭐 하는 거야? 언제까지 전화만 할 건데? 음식도 아직 안 나와서 할 것도 없잖아. 어? 여보세요? 잘 안 들려. 여보세요? 끊긴 것 같아. 아, 배터리가 없네. 여기 충전할 데 없나? 릴리는 여기 에이미가 있다는 거 알고 있기는 한 거예요? 그냥 앉아서 신세 한탄만 하거나 뭔가 한 방 먹여줄 수도 있어요. 이 장난은 정말 쉽고 신박해요. 이렇게 콘센트 사진을 준비하세요. 양면 테이프를 뒤에 붙이는 것도 잊지 마세요. 벽에 붙이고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 충전기 꽂을 곳이 없다고? 여기 있는데? 어? 어떻게 이걸 못 봤지? 어? 왜 안 들어가는 거지? 하하, 진짜 웃기다, 에이미. 하, 이제 나하고 대화할 수밖에 없겠네. 아주 잘했어요, 에이미. 어? 잠시만. 스티커 떼는 걸 깜빡했네요. 어떻게 될지 볼까요?
잠깐, 뭔가 이상한데? 좀 들어가라고! 에이미, 봐, 네 스티커. 언제 봐도 질리지 않지? 나른한 오후 시간을 재미있는 장난으로 이겨내려 한 적이 있나요? 올리비아 신발끈 풀렸어. 괜찮아, 내가 묶을게. 다음에 친구 신발끈을 묶을 땐 매듭을 한두 번 더 묶어주세요. 다 됐어. 오! 다시 한번 돌려볼까요? 불쌍한 올리비아, 그게 마지막 초콜릿이 될 줄은 예상 못했나 봐요. 크게 멍들 것 같아요. 에밀리, 도대체 왜 그런 거야? 솔직히 말하면 너도 웃기긴 하잖아. 이 장난을 치려면 꼭 잔디밭에서 하세요.